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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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뷰하는 남자, 견적 짜는 남자, 조군의 낭만공장 조군입니다. 안녕하세요. 리뷰하는 남자, 견적 짜는 남자, 조군의 낭만공장 조군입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 엄지 모양 좋아요 그리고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오늘 조립하기 전에 먼저 말씀을 드릴 게 하나 있어요. 지금 이제 조립 들어가는 제품이 A-PRO라는 제품이 들어갔어요. 제트 삼구공 A-PRO라는 모델이고요. 오버클럭을 안 하시거나 아니면 그냥 말 그대로 게임용으로 진행을 하실 건데 팔 세대가 아닌 구 세대를 사용하신다면은 아무래도 삼구공 보드를 쓰시는 게 안전빵이에요. 사실 뭐 삼육공도 물론 바이오스 호환이라든가 그런 것들이 가능은 하긴 하지만 그것들이 정확하게 진행이 되는지, 그리고 바이오스가 업데이트 되어 있는지 그런 것들을 여러 가지로 신경을 써줘야 되는 부분도 많아요. 사실 아래쪽 단계에서 어떻게 진행이 될지는 그 누구도 모르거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구 세대를 구천칠백 케이급으로 이제 많이들 추천드리는데 구구공공 케이까지 가면서 A-PRO를 가는 거는 사실 조금 그래요. 그래서 만약에 진행을 하게 된다면은 구구공공 케이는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프로카본급, 그러니까 엣지급이나 프로카본 그 정도 급을 저는 바라보고 있고요. 극한의 오버클럭을 땡길 거면 막시무스나 갓라이크를 가는 게 맞아요. 근데 그게 아니기 때문에 A-PRO로 가는 겁니다. 왜냐면은 가격이 제일 싸요. 그리고 오버클럭에 대한 퍼포먼스 쪽이 많이 없어요, 얘가. 그래서 이 제품으로 오버클럭을 진행을 하시기에는 무리가 있다라고 판단이 되고, 단 바이오스 호환, 소켓 호환, 뭐 물론 삼육공도 소켓 호환이 되기는 하지만 팔 세대 전용으로 나온 삼육공보다는 구 세대 전용으로 나온 제트 삼구공을 쓰시는 게 맞다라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가격대는 대략 십칠만 원 정도 되는 제트 삼구공 A-PRO라는 제품을 추천을 많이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조립하기 전에 한번 같이 얘기는 하고 넘어가야 돼서 어, 어디 보자. 제품 자체는 어, 일반 에이티엑스 형태를 가지고 있고요. 엠에스아이 제품이고요. 전체적으로 검정색 느낌의 깔끔하게 아이오 커버라든지 다 있습니다. 근데 오버클럭용이 아니라고 말씀을 드린 게 위쪽에 방열판도, 방열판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버클럭용이 아니에요. 구 세대는 가고 싶고 안전빵으로 바이오스 업데이트라든지 전용 메인보드를 씨피유를 사용하기 위해서 제트 삼구공을 가시는 분들을 위해서 많이 추천을 드리고 있는 부분이고요. 이 제품입니다. 뭐 이렇게 생겼어요. 이 제품으로 한번 조립을 진행을 해보고 견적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실게요. 짠!
자, 그 조립은 완료됐고요. 전체적으로 견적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용도는 게이밍 용도시고요. 뭐 기본적으로 뭐 배틀그라운드, 오버워치, 뭐 로스트아크, 지금 나오는 스팀 게임들, 여러가지 콜 오브 듀티, 툼레이더 등등등등 많은 쓰리디 게임을 이제 진행을 하시는 제품이기 때문에 금액대가 아무래도 조금 높아요. 그리고 알지비 느낌, 그리고 전면에 메쉬 있는 거를 원하셨어요. 그래서 알지비 느낌을 가시면서, 어, 전면에 아크릴이나 뭐 강화유리가 싫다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진행한 케이스, 앱코 삼삼일 맞지? 음, 에코, 앱코사의 삼삼일 에스라는 제품이에요. 뭐 전체적으로 되게 깔끔하고 auto 알지비가 들어간 제품이라 따로 알지비가 컨트롤이 되는 제품은 아닙니다. 그렇게 해서 한번 진행을 해볼 건데요. 가격은 윈도우 포함해서 대략 이백육십만 원 정도의 금액대를 가지고 있는 제품이에요. 그러면 전체적으로 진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씨피유는 i7 구 세대 구천칠백 케이가 들어간 제품이고요. 뭐 팔 코어 팔 스레드 제품에 굉장히 고사양의 씨피유입니다. 금액대가 좀 나가요. 어, 오십이만 원 정도 하는 금액대이기 때문에 라이젠의 팔 코어와 비교하기에는 조금 금액 차이가 좀 많이 나는 급이고요. 지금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게이밍 용도로 구입을 하셨기 때문에 팔 코어 하나만을 보더라도 게임하는 데는 전혀 무리 없는 사양입니다. 그렇게 해서 구천칠백 케이 들어갔고요. 메인보드는 엠에스아이사의 제트 삼구공 구 세대 전용 메인보드로 나온 제품이고요. A-PRO라는 제품으로 가격대는 약 십칠만 원대, 오버클럭을 하지 않으시고 게이밍 용도로 삼구공 구 세대 전용 메인보드를 가실 때는 이 제품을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메모리는 지금 들어가 있는 상태예요. 메모리는 삼성전자 디디알포 팔 기가 이일삼공공 동작 속도를 가진 삼성전자 제품으로 들어갔고요. 그래픽카드는 엠에스아이사의 벤투스라는 제품으로 들어갔습니다. 알티엑스 이공팔공이고요. 예전에 천 번대 기준으로 아머 라인업에 들어있는 제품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아머 라인업은 칠십까지 있고요. 벤투스는 이제 팔십급, 팔십 티아이에서 가성비 좋은 제품군으로 굉장히 선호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동작 속도라든가 부스, 아, 동작 속도는 동일하지만 boost clock 속도가 좀 낮은 편에 속해요. 그렇기 때문에 금액대가 굉장히 낮고요. 그걸로 인해서 가격 대비 성능비는 이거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벤투스 들어갔고요. 에스에스디는 삼성 팔육공 에보 오백 기가로 들어갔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뭐 아무래도 게임 용도이기 때문에 요즘 스팀 게임들 사십 기가, 육십 기가 막 많으면은 막 칠십, 팔십 기가까지 막 가, 가게 되잖아요. 그렇게 해서 게임을 여러 개 하시는 분들이라면 용량이 이백오십 기가가 모자랍니다. 그래서 하드를 빼고 오백 기가를 가시던지, 아니면은 하드랑 이백오십 기가를 가시던지, 그리고 이분처럼 <laughs> 오백 기가에 일 테라까지 가시던지, 그거는 어떤 식으로 선택을 하시던 간에 여러분의 몫이고요. 어떤 거든 다 좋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오백 기가 가는 거를 좀 추천을 드려요. 하드는 더블유디사의 일 테라바이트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케이스는 앱코사의 지금 보시는 것처럼 깔끔한 검정색의 제품이에요. 지금 보시면은 보이나요? 전면도 이렇게 메쉬로 뚫려 있어요. 메쉬로 뚫려 있는 부분이라서 손 갖다 대면은 공기 잘 빨아들입니다. 음, 그리고 알지비 느낌 딱 깔끔하게 나오고요. 이렇게 해서 얘 같은 경우는 앱코사의 삼삼일 에스 레이어라는 제품이고요. 어, 일, 이, 삼, 사, 네 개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총 일, 이, 삼, 사, 네 개를 더 사주시면 되는 부분이에요. 아래에 두 개, 위에 두 개, 총 네 개를 같이 구입을 해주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파워는 마이크로닉스 클래식 칠백 와트, 국민 파워라고 불려도 무방할 정도의 엄청나게 좋은 파워죠. 아무래도 전체적으로 검정색 케이블, 그리고 패브릭, 그리고 사출까지 전부 다 블랙이에요. 중간중간에 노란색이 섞여 있다든가 빨간색이 섞여 있다든가 그런 것들 전혀 없고요. 이거 보시면은 다 블랙으로 되어 있죠. 이런 식으로 전체적으로 파워까지도 블랙 색상을 가지고 있는 파워라서 굉장히 깔끔한 거를 느끼시기는 딱 좋습니다. 추가적으로 아까 쿨러를 네 개를 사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앱코의 레이어라는 쿨러입니다. 이 쿨러를 추가적으로 총 네 개를 구입해 주셔야지, 하단에 두 개, 상단에 두 개, 이렇게 해서 총 네 개를 구입하셔서 예쁜 컴퓨터를 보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또 수냉 쿨러 같은 경우는 알지비 느낌만을 보시기 때문에 이 제품을 골라주셨어요. 가성비 아래쪽인 단계에서는 아이엔알 이사공이 있고요. 그리고 윗단계에서는 뭐 크라켄 같은 제품이 있거나 쿨러마스터 거 그런 것들도 있겠지만, 지금 이 제품은 티더블유 이사공이라는 제품으로 가성비 좋은 제품 auto 알지비 그걸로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이제 수냉 쿨러라든 수냉 쿨러가 필요하시고 알지비까지 느끼시는데 이십만 원씩은 투자할, 이십만 원씩 투자를 할 그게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가성비로 티더블유 추천 많이 드리고요. 그리고 추가로 정품 윈도우 짠 해서 이 제품까지 구입을 해주셨고요. 정품 윈도우를 구입을 해주시면 가끔 가다가 업체들이 자기네들이 만들어서 파는 업체들이 가끔가다 있어요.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렇게 마이크로소프트에서 판매하는 마이, 그 정품 패키지이기 때문에 유에스비라든가 윈도우라든가 이런 것들이 다 들어있는 제품이고요. 이거는 정품 키예요.
이거가 노출이 되면은 큰일 나겠죠. 그래서 정품 인증까지 전부 다 해서 윈도우 포함이 되었고요. 총 이백육십만 원 정도가 들어간 레이어 제품 알지비 느낌이고요. 좀 아쉬웠던 거는 메모리를 지스킬로 할 걸이라는 생각이 살짝은 들어요. 한 사만 원, 오만 원 정도가 늘어나는 거긴 해서 이백육십만 원을 하고 싶다라고 하셨기 때문에 이렇게 진행을 한 건데 알지비가 조금 아쉽기는 합니다. 자, 한번 보실게요. 지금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auto 알지비 뱅글뱅글 돌아가는 거 보이시죠? 뭐 펌프 쪽에 알지비 느낌, 이쪽 느낌, 전면에 세 개, 뒤에 하나, 상단에 두 개, 아래 두 개, 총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총 여덟 개의 쿨러가 들어가 있고요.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가성비 제품인 벤투스 같은 경우는 알지비 느낌이 전혀 없어요. 알지비 느낌이 없고 가격 대비 성능비만 바라본 거기 때문에 그 부분이 조금 아쉽기는 하죠. 자, 가까이 한번 보실게요. 지금 보시면 이쪽 부분은 펌프, 그리고 상단에 엘이디, auto 알지비가 이렇게 예쁘게 예쁘게 돌아갑니다. 조금 감상하실게요. 음. 그리고, 그리고 아래쪽에도 이렇게 추가로 쿨러가 두 개가 장착이 되었고요. 전면은 이렇게 메쉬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깔끔하죠? auto 알지비 보이고, 손 갖다 대면은 공기 흡기 되는 느낌이 굉장히 시원하게 잘 들어가요. 그래서 이 부분이 되게 특이하게 생겼죠. 대신에 단점은 옆에서 보게 되면 이 부분이 안 보여요. 지금 보면은 옆에서 보게 되면 정면으로 봤을 때 이런 느낌이고요. 살짝 옆으로만 꺾어도 안 보이죠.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이 제품의 단점이라면은 옆에서 봤을 때 이쁜 게 없어져요. 앞에서 봤을 땐 이쁘지만. 그래서 그 부분을 제외하고 난다면 전면이 메쉬 느낌이 나는 케이스 중에 이렇게 auto 알지비가 들어가면서 예쁜 제품은 이 제품도 추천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보시면은 지금 보시면 메인보드 A-PRO를 간 이유 중에 하나가 뭐 알지비가 전혀 없는 게이밍 용도이기 때문에 정말로 검정색의 느낌으로 있는 듯 없는 듯 깔끔하게 튀지 않고 들어가 있는 거를 보실 수 있으신데요. 아, 그렇기 때문에 알지비 느낌이 조금 더 돋보이는 거 아닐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오늘은 엠에스아이 제품의 제트 삼구공 A 프로라는 제품이 왜 들어가는지를 한번 알아봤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백육십만 원의 고사양 게이밍 컴퓨터를 기반으로 한 알지비 전면 메쉬 케이스로 한번 같이 한번 해봤고요. 지금 보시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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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조군 점 com 네이버 카페 오시면 견적 구입 그리고 뭐 문의, 질문 그런 것들도 다 같이 진행하실 수 있으시니까 많이들 놀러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머리 잘랐는데 좀 이상하다. 좀 찐따 같아. <laughs> 다음에 또 봐요. 빠이빠이. 뿅.